세 번째, 대법관 정원 서른 명 증원법입니다. 이미 어, 증원을 철회했다고 하지만 어, 공약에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. 열여섯 명의 대법관은 무려 새로 임명하게 됩니다. 베네수엘라가 이천사 년 대법관을 서른두 명으로 증원하면서 그들의 대법관으로 채웠던 그 기억이 납니다. 결국 합법적 독재국가 완성의 마지막 퍼즐이 대법관 증원이 될 것입니다. 대법원장 특검법, 재판중지법, 허위사실 공표죄 폐지법, 한마디로 이재명 후보를 재판한 재판부에 대한 보복과 또 이재명 후보의 재판을 중단하고 이재명 후보를 사실상 무죄화시키는 방탄 입법입니다. 한마디로 이재명 후보가 언급한 것처럼 깨끗한 법정, 그것은 그들의, 그들만의 법정일 것입니다.